1렙 못 찍었냐 너? 아, 1레벨 그거 찍었구나. 아파 아파 아파.
죽인다.
오우 쉣!
First blood.
<laughs> 어디서 집공말파 앞에서. 본캐 말고 다른 캐릭 여기 있는 거 용납할 수 없다고. 조무사 소리 듣는 거 달갑잖아. 내 부캐라도 다 올려버리겠어. 지금 말파장인 제로거 아이디는 다이아 3이고 영어 제로거도 다이아 3이고 지금 한글 제로거랑 가제로거수 2개 남았어.
알겠다.
아이, 조무사는 피해야 될 거 아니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근데 걔네들이 MMR이 조진 애들이 아니라서 17점 오르고 막 13점 떨어지고 그런단 말이야. 그래서 다이아 3는 쉽겠죠? 쉽겠지. MMR이 꽤 다이아 3 만나는 꽤 괜찮은 MMR이라 막 플레1 만난 그런 MMR은 아니라서 꽤 그 MMR 진짜 중요하거든. 아, 퀸 난이 굉장히 까탈스러운데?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선리인 척 씹 죽이고요. 1렙 못 찍었냐 너? 아, 1레벨 그거 찍었구나. 아파 아파 아파.
죽인다.
오우 쉣!
First blood.
<laughs> 어디서 집공말파 앞에서. 아, 너무 흥분한 거 아니냐고 친구. 어디서 그 원거리 미녀한테서 깝쳐. 니 뒤졌어 이제. 아, 조무사 새끼. 일레 말파가 생각보다 세거든. 저렇게 원거리 미녀 있는데 들이댄 거는 진짜 뒤지겠다 이 말이지. 게임하기 쉽겠다 퀸. 아후, 레벨 1이네요. 아이고 귀여워라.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저 녀석들을 주시해. 어우씨, 대포 못 먹을 뻔. 대포 못 먹을 굉장히 화날 뻔했다. 아, 왜, 이 자식아. 죽여볼까? 아, 너무 좋아요. 신발을 빨리 올려야 되겠다. 잘 컸으니 신발 올려도 될 듯.
근데 얘 못 잡을 텐데. 노플려. 노플인디 각을 안 주네. 무무찡이 뭐 믿고 있나 보. 아씨 뭐야 길막. 굉장히 길막 기분 나쁜데? 집에 나갔다 와야 되겠다. 아씨 아까. 아 왜 저래 저거. 난입 들고 미쳤나봐. 난 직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쉣.
지켜보고 있다.
존나 귀찮게 하네.
눈을 공격해발로.
설마 한 번 더 꼬장 부리면 니 진짜 죽인다. 봐줘? 안 봐줄라. 어차피 라인 비는 거 한 세월이고요. 오면 죽이죠. 바로 씨. 씨식이 그냥 다 씹어버릴 거야. 헤르메스로. 아니 근데 애니비아가 왜 특별한테 밀리냐? 아 퀸이요? 퀸이 망해가지고요. 퀸 좀 망한 상태. 못 잡을걸? 아 너 진짜 씨.
윗공기는 좀 어때?
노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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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플이야. 노플이야 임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려고 안 갔습니다. 어씨, 리신 착한데 왜 킬 줄라 그러지? 내가 다 만들긴 했지. 상황에 따라 조금 달라요. 이 판은 어차피 헤르메스 갈 거였고 적팀 CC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죠. 또 쫓아가야지. 신발 빨리 가서 2단 신발 가서 쫓아가서 죽여버려야지. 그 이후에 이제 방템 맞춰줘도 충분해. 아, 내 라인 좀 애매하다. 아니다. 당겨지겠다. 풀 같이 도니까 한 번 더 죽이죠. 닭돌이가 왜 라인전이 이렇게 밀리니? 너 돈 얼마 벌었니? 아, 180. 넌 얼마 벌었니? 130원? 그지 새끼들이네 이거. 둘 다 존나 못 벌었어.
저 녀석들을 주시해.
저 녀석들 주시해.
눈을 노려.
아, 쉣. 쓱. 그리고 신발이 있으면은 얘가 그걸 못해요. 그거 2로 딜교하고 튀는 거를 신발 없을 때 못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리고 잡았지. 잡았죠?
잘 가고요. 이거 없으니까 죽어야죠. 아하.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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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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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가요. 갱 하나도 잡는 거였는데, 근데. 잘 가. 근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은데. 이거 못 먹는다. 집에 나가자. 가골 돌고 가보지. 왜 가지? 다이애나가? 체력이 많은 애도 아닌데? 옛날 우르고처럼 뭐 피통 올린 애들이 가면은 괜찮긴 한데 걘 피통 올린 애가 아니잖아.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얘 레벨 6인데 위험한걸? 아이구야, 아니네. 무민 쫄기. 무민이 그거 약간 하마같이 생긴 애 아닌가? 스? 아,
지켜보고 있다.
오호. 와, 바로 변신하고 저 잡은다고? 이 새끼 이거 너무 선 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왜 이렇게 약해 너?
공격해 발로.
너 왜 이렇게 약하냐?
적 더블 킬.
근데 우리 집 bottom은 병신인데? 아이씨요. 잠깐만.
적을
오케이. 안 오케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붕대가 on이 되는구만. 붕대 와라. 붕대 come on. 야, 그 쌍buff 나 좀 탐나는데? 그 쌍buff 좀 탐난다. 어? 이거 왜 이렇게 세? 씨, 뭐가 센데? 좀? 뭐가 이렇게 세지? 아니, 내가 지겠는데, 이거? 이제? 뭐, 몸 왜 이렇게 세냐? 정복자? 뭐야, 이 데미지는. 내가 마방 약한 게 아닌데? 젠장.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허. 퀸 가갖고 조직이 지금 전문인가? 퀸 가서 열심히 조져놓고 있는데요? 전라인을?
알겠다.
<laughs> 아, 퀸 좋아해요. 근데 우리 bottom이 설사 싸우고 있네? 칼라나.
물론.
근데 퀸이 망하면 그냥 날팔인데? 데미지 되게 약해. 데미지가 너무
윗공기는 좀 어때? 눈을 노려!
적을 처치.
깔끔해. 지금 퀸에게 굉장히 짜증감을 느끼고 있을 거야, 적팀은. top carry 갑니다.
눈을 공격해 발로.
근데 왜 이렇게 약해? 슬프게. 너무 슬프게 약하다. 굉장히 허약하다. 근데 이 새끼 또 죽었다. 허약한데 되졌어. 안 죽었네.
눈을 공격해 발로.
팅, 팅, 티리링, 팅, 팅, 티리리링. 티리링, 팅, 팅, 티리리링. 너 죽겠냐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리 bottom이 죽겠냐고. 우리 bottom이 죽는다고. 와! 내가 바로 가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아, 치우러 다녀야 되는데 힘드네. 카이사 그래도 제아킬 먹긴 먹었다. 야, 이 새끼 매자에 갔는데? 선 넘네? 뒤질래 진짜? 유미야? 어? 못 잡나요? 과연? 미니언한테 꼈어. 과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호, 와, 대박이야.
그니까 좀 이따 죽여야 되겠어. 원플 원으로 좀 행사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새끼만. 건방짐을 너무 떨었어. 갬방지단 말이야. 근데 퀸이 망해갖고 좀 막하는 것도 있긴 하다. 심하게 망하긴 했어. 어이구야, 조지는 것 같아.
저 녀석들을 주시.
Oh, shit.
눈을 공격해 발로.
뭐니? 그리고 다시 가면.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오, 잡았다. 어? 이거 가면 되겠냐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이 새끼 뒤진 뭐 자살 퀸이야? 자살 퀸이야? 왜 그래? 어우, kiting 봐봐. 와! Kiting 존나 멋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위험했다. Kiting 오지게 잘하네. 아, 씨. Kiting 좀 오졌다. 퀸 저 정도면은 욕 뒤지게 먹게 돼. Bottom 지금 굉장히 화내고 있을 것 같은데? Bottom이 굉장히 화가 났을 것 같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우리 bottom도 어! 야야, 유미 죽여, 유미! 갬방진 유미 죽여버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서 메자일가 확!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선 넘었다, 진짜 메자이는. 아무리 생각해도 메자이는 아닌 것 같아, 친구야. 유미가 미쳐가지고. 리신 또 먹방 찍으러 왔네, 이 새끼. 노플, 노점마, 네. 가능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호! 복자님은 아직 강한 때가 아니에요, 형은. 뒤지세요, 그냥.
전장의 지배자.
나한테 쉴드를 그냥 붙지. 스킬 주고. 아, 센스 없어. 이제 분란 조정 갑니다. 분란 조정 on. 이거 먹자, 일로 와봐, 한번, 이 새끼야. 근데 아무 레벨 이렇게 높은데 리신 레벨 10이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우문징 들어와, 이 새끼야. 니가 들어올 줄 알았어. 어.
미드를 부숴버려. 미드를 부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로 간다, 여기로 간다, 여기로 간다. 아, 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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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흥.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좋다고 하더라고. 근데 메커니즘은 괜찮은 것 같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근데 팀이 망해버리면 별로 좋진 않아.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하나 더 먹어볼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유미. 헤이 유미. 아, 야, 잠깐 너무 아픈데? 어우, 쉣. 아파. 오, 설마? 퀸 돌아오나? 퀸 개그 좋아하나? 돈이 애매하네. 어우, 지금 가버렸는걸. 살면은 내가 인정한다. 어? 아니? 우리 신 센스 있는데?
알겠다.
되게 침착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하지만 여기까지 하자. 아, 대포 못 먹었지 금방 나. 아!
제압되었습니다.
가자. 야, 그거 붙으면 되지 않냐? 될 것 같은데?
전장의 지배자.
아, 이속이 너무 빨라 저거. 찬찬히 걸어갈 수가 없네.
이게 최대한 빨리 움직이는 거라고.
뭐야, 왜 안 팔렸어? 버그인가? 돈 600원 있었는데 150원밖에 안 나와.
물론.
진짜 퀸 농담 안 하고 그냥 가볍게 그냥 톡톡 얼굴 뺨 몇 대 건드려주면 뒤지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얼로다가. 갑니다. kiting 하네? 뭐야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나 먹지 그래요. 아, 12초네. 헤르메스야. 그럴 일 없어.
전장의
일로와 유미 새끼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건방진 새끼. 뭐야, 왜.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근데 적팀 존나 빡치겠다. 명예 집어넣어주세요, 얘들. 알아서 집어넣어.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퀸 1렙부터 솔킬 딴 거 나다. 퀸 멘탈 나가게 한 장인. 아, 상대팀 트롤 만들어버렸지 뭐야. 아니, 말파한테 1레벨 딸 줄 몰랐겠지. 와, 좋아, 좋아, 좋아. 욕설까지 좋아, 좋아요. <laughs> 아, 잘가. 아, 11기 2데스 이러시면 잘했네. 아유, 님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피곤하네요. 딜량 1등. 아, 근데 명예 하나밖에 안 없냐? 캐리했는데.